안녕하세요. 이리스타로입니다. 오늘은 구월 십일일 목요일입니다. 오늘도 건강하시고요. 편안하시고 또 마음에 여유 있는 하루 보내시기 바라고요. 조급한 마음, 불안한 마음, 예, 오늘 좀 내려놓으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 행운의 컬러, 행운과 조언의 메시지 보겠습니다. 오늘 행운의 컬러는 하얀 색깔입니다. 하얀색을 행운이 가득 들어올 수 있는 컬러로, 또 부정적인 탁한 흐름 차단할 수 있는 컬러로, 중요한 약속, 모임이 있거나 또 중요한 계약을 해야 되는 건이 있다면은 오늘 하얀색의 포인트 또 의상을 입어주신다면 행운이 가득하실 거고요. 또한 내가 싫은 사람 만나러 갈 때도 하얀색을 입고 나가시면 그 안 좋은 분위기, 네, 부정적인 흐름을 또 차단할 수 있는 컬러로 다양하게 적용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 행운의 메시지는 태양카드. 오늘 무조건 밝은 생각, 긍정의 생각, 낙천적인 생각, 아이같이 순수한 마음으로 예, 환하게 의상도 밝은 거 입어주시면 좋고요. 또 생각도 무조건 예, 부정적인 생각일랑 마음에서 싹 다 내려놓으시고, 어, 오늘 영상 보시는 모든 분들은 타고난 성향이 굉장히 밝은 성향분들이 많습니다. 그런데 현실은 나를 마냥 밝게 긍정적인 생각만 하게 두지는 않습니다. 그동안에 약간 침체기였고 생각이 어떤 불안성, 부정적인 생각이 계셨다면 아마 오늘로 해서 이제 내 안에서 예, 밝은 생각, 긍정의 생각, 내가 타고난 본연의 생각들이 일 겁니다. 그래야만 우리가 원하는 일에 있어 좀 더 잘, 예, 좋은 방향으로 이루어져 나갈 거고요. 조언의 메시지는 이별 수 없습니다. 오늘 부부나 커플분들, 예, 그동안 좀 티격태격 싸워서 헤어질까, 헤어지는 게 좋지 않을까 이렇게 고민하신 분들 걱정하지 마시고요. 헤어지지 않습니다. 이별 수 없으니까, 어, 서로서로 서로가 상대방의 어떤 단점 조금 보완해 줄 수 있는, 예, 마음의 또 아량, 예, 있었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또 싱글분들은 반대로 누군가 이성을 만남에 있어서 좀 신중할 필요가 있는 하루인 것 같습니다. 오늘 뱀띠님부터, 음, 말띠님까지 보겠습니다. 뱀띠, 용띠, 토끼띠, 범띠, 소띠, 쥐띠, 돼지띠, 개띠, 닭띠, 원숭이띠, 양띠, 말띠님까지입니다.
오늘 뱀띠님들 메시지, 예, 밑에 돈이 두 개가 있습니다. 예, 지금 무언가 투자하려고 하시는 분들, 내가 좀 여유가 있다면 투자하셔도 됩니다. 그럼 이, 삼 단위로 무언가 금전의 소득과 투자한 거에 대한 어떤 결과가 또 주어질 거고요. 아니면 하고 있는 일에 있어 투자, 그리고 아니면 나 자신에게 자기 발전을 위해서 무언가 투자하시면 좋고요. 또 반대로 지금 돈이 필요하다면 하실 수 있는 일이 있습니다. 내가 해서 금전을, 예, 소득을 얻을 수 있는 일이 있으니까 찾아보시면 되고요. 용띠님들 오늘 구설수가 조금 있습니다. 나는 중심 있고 주관적이고 앞만 보고 갑니다. 그런데 주위에서 이러쿵저러쿵 말들이 많고 탈이 많아요. 그냥 예, 무시하십시오. 그리고 구설이 있을 때 내가 스스로 언행 조심하시고요. 사람 많은 곳에 갔을 때 한쪽 귀로 듣고 한쪽 귀로 또 흘려버리고 내가 말 옮기지 않으면 됩니다. 구설은 예기치 않게 오는 거거든요. 어, 구설 우리가 다 싫어요. 근데 또 예기치 않게 구설이 옵니다. 순간순간 매 순간 예, 파고들죠. 그래서 항상 인지를 하시고 구설이 있을 때 예, 조심하시는 거가 더 좋습니다. 토끼띠님들 오늘 금전운이 가득 들어왔습니다. 금전의 흐름이 그동안 좋지 않았던 분들 금전의 흐름이 오늘 예, 서서히 좋아지는 흐름으로 가니까 금전을 쫓아가지 마시고요. 자칫 또 마음이 좀 조급해질 수가 있습니다. 금전운이 들어오면 금전운은 도망가지 않습니다. 예, 서서히 좋은 흐름으로 가고요. 또 조급한 마음을 내려놓고 금전이 나를 따라올 수 있도록 하시면 더욱더 좋습니다. 범띠님들 스스로 자초한 딜레마에 빠지다. 내가 무언가를 해놓고 내가 지친다라는 거죠. 정에 이끌려 감정에 이끌려 분명히 아닌 거 알면서 무언가 해서 결정해서 행동해놓고 내가 지치는 거예요. 왜 그랬을까? 분명히 아닌데, 저 사람 아닌데, 이거 일 아닌데 알면서 했죠. 그래놓고 지치는 거죠. 예, 그래서 오늘 우리 범띠님들 마음을 좀 강하게 독하게 냉정하게 하시고요. 내가 지치는 그런 상황 만들지 마시기 바라겠습니다. 소띠님들 보상받는 좋은 일이 생길 수 있다고 합니다. 예, 과거에 어떠한 일을 해놓고 보상받지 못한 게 계셨거나 아니면 또 누군가에게 내가 정성을 많이 들였습니다. 꼭 어떤 보상을 받기 위해서는 아닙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오며 가며 하는 거가 또 이렇게 이치적으로 음, 순조롭게 잘 이어져 가는 거거든요. 일방적으로 가는 거는 깨지게 되어 있습니다. 주고받고, 예, 이게 지극히 정상적이고요. 예, 또 오랜 시간 또 같이 예, 흐름이 이어져 갈 수 있는 건데 그런 어떤 흐름에서 약간 막혀서 일방적으로 갔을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는 비로소 어떤 보상받는 거, 예, 흐름이 이제 보상이 돌아온다고 하니까요. 우리 소띠님들에게 보상받는 좋은 일이 생겼으면 합니다. 쥐띠님들 쾌락과 만족을 즐겨라. 오늘 신나게 즐겁게 지내시라고 합니다.
연인분이나 부부님들, 어, 신이 엮어준 커플, 각자가 만나기 이전에 힘들었습니다. 그래서 신이 두 분을 엮어준 거예요. 재밌게 즐겁게 신나게 지내고, 예, 생활하라고요. 그래서 연인이나 부부님들, 또 아니면 주위 지인들, 예, 나와 지금 연관이 되어 있는 뭐 이성 간이도 많겠죠. 즐겁게 재밌게 머릿속에 복잡한 생각 좀 다 내려놓으시고요. 생각이 많습니다. 예, 이 사람 만나면 정말 재밌고 즐겁고 신나요. 그런데 집에 각자가 돌아가면 이런저런 머릿속에서 이게 맞을까? 이게 만나야 되는지 말아야 되는지, 예, 머리가 막 혼란스럽거든요. 그러한 머릿속에 복잡한 생각을 내려놓고 편안하게 그냥 감정적으로, 예, 즐기세요. 그냥, 예, 즐기면 됩니다. 돼지띠님들 갑작스러운 긍정의 변화가 오신다고 합니다. 예, 어떤 변화가 올지 모르지만 좋은 변화죠. 생활에 활력이 되는, 열정이 생기는, 의욕이 생기는, 건강이 좋아지는, 예, 갑작스러운 변화. 개개인에게 있어 이 변화는 어떤 변화가 올지 모르지만 나에게 유용하고 나에게 긍정적인 메시지를 전해주는, 예, 좋은 변화가 오실 것 같습니다. 개띠님들, 예, 누군가 나에게 다가오고 있습니다. 예, 이성이겠죠. 아니면 또 어떤 일에 있어 어떤 누군가 나에게, 예, 우리 같이 매치해서 일을 또 해나가 볼까 하는 좋은 긍정의 메시지로 다가오는 거죠. 또 이성이라면, 부부라면, 어, 이제 그 커플분들 그동안 관계가 좀 서운했고 별로 안 좋았다면 상대가 이제 우리 화해할까? 잘 지내볼래? 예, 이런 의미로 다가오죠. 이때 나는 기분이 풀리지 않았습니다. 속상해요. 아직은 짜증나요. 상대에게 서운한 것도 많습니다. 그렇지만 상대가 다가올 때 또한 그 사람도, 예, 마음을 누르고, 예, 자기가 먼저 다가오는 겁니다. 그래서 내가 풀리지 않는 마음일지언정 상대 마음을 좀 받아주는 것도, 그래서 앞으로 흐름이 좋게 잘 이어져 나갈 수 있도록 하시는 거가 좋고요. 또 새로운 일이 또 다가올 수 있습니다. 새로운 일이 지금 나에게 근접하게 다가오는 건데 이건 좋은 흐름인 거죠. 닭띠님들 준비하시라고 합니다. 지금도 준비하고 계신 분들 많죠. 예, 준비를 오늘도 잘 하시면 되고요. 준비를 하라는 건 우리가 기회가 지금 나에게 오고 있다라는 겁니다. 아무리 기회가 나에게 많이 오고 다가온들 내가 준비가 되어 있지 않으면 그 기회는 내 거가 되지 않습니다. 흘러가죠. 그래서 오늘은 뭐가 됐건 준비를 하시는 분들은 철저하게 준비를 하는 마음으로 가시고요. 또 이거를 할까 말까 고민하시는 분들은 시작하세요. 준비의 시작입니다. 준비가 돼야 뭔가 스타트를 할 수 있죠. 네, 준비하는 하루 되시고요. 원숭이 띠님들 Queen of Cup 여왕 카드입니다. 여왕이 우아하게 우수에 젖어서, 예, 아주 차를, 예, 마시고 있는 거죠. 오늘 원숭이 띠님들, 예, 나만의 조용한 시간, 낭만적인 시간을 보내시는 거가 좋고요. 오늘은 많은 사람들과 어울리는 것보다는 나 혼자 조용히 커피 한 잔 마시고 사색하면서, 네, only 머릿속에 마음속에 복잡한 생각을 다, 예, 내려놓고요. 그냥 아무 생각하지 마시고, 마시고요. 예, 차 한잔 마시면서 그 차 마시면서 그냥 내 안에 있는 모든 생각을 내려놓고 조용한 시간 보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양띠님들, 어, 결정할 거가 계신다면 오늘의 결정은 가능한 뒤로 미루는 거가 좋습니다. 어려운 결정 신중하게 하시라는 거죠. 지금 당장은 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누군가가 나에게 조건 제시를 하죠. 야, 이거, 이거 하면 되게 좋아. 이거 해. 그리고 또 아니면 내 마음에서 갑작스러운 무슨 변화가 생깁니다. 그래서 어, 어떤 변화, 예, 뭔가 새로운 거, 예, 하고 싶어요. 이걸 빨리빨리 막 해야 될 것 같아요. 음. 결정이죠. 근데 그 결정은 지금 나에게 그다지 유용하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오늘 내가 무언가 결정할 문제가 생긴다 하셨을 때는 뒤로 가능한 밀어놓고요. 생각을 좀 많이 많이 해서 결정하시는 거가 좋고, 그 결정은 오늘 말고 다음 주로 좀 밀어놓고, 그때도 좀 결정이 안 된다 그럼 그 다음 주로 좀 밀어놓고요. 이렇게 하시는 거가 좋습니다. 말띠님들 주고받는 보상 관계에 금전의 흐름이 좋습니다. 예, 우리 말띠님들 내년 병오년, 예, 이제 말띠해가 다가오고 있습니다. 예, 몇십 년 만에 말띠 어떤 그 운이 들어온다고, <laughs> 예, 요즘에 아주 그냥, 예, 난리잖아요. 예, 벌써 그런 기운이 서서히 다가오고 있습니다. 예, 말띠님들 굉장히 자숙하고 침체기였고 슬럼프에 있었고 이제 다시 뭔가 재기하고 인간관계 금전의 흐름 모든 일의 흐름이 예, 자연스럽게 잘 흘러가는 하루가 되신다고 합니다. 그리고 영상 보시는 말띠님들 굉장히 정확하고 김연기가 아니면 아닌 흐지부지한 성격이 아니죠. 그런데 내 주위에 그런 사람들이 나와 비슷한 성향의 사람이 많아야 예, 좋은데 없었어요. 그동안에는. 예, 나와 소통이 안 되고 뭔가 상호작용 간의 흐름도 어긋나고요. 그런데 오늘부터 해서 아마 모든 인간관계 흐름 상호작용에 좋은 흐름이 적용이 될 것 같습니다. 우리는 모든 거가 잘 물 흐르듯이 흘러가야 좋거든요. 그래서 아마 이제 우리 음, 말띠님들께서도 무언가 새로운 어떤 전환점이 지금 이렇게 되어나가고 계시는 것 같습니다. 모든 분들 건강하시고요. 편안하시고 또한 소망하시는 모든 일 다 이루어질 수 있도록 이리스 늘 두 손 모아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